What is this dealer? Taking a piss, I've been standing here for thirty minutes. Why is this dealer taking a piss? I've been standing here.
예, 해외 사업 지출금을 도장 운영 활성화에 재투자하여 도장의 생존과 발전을 돕고자 합니다. 협회의 예산은 항상 현장과 회원들에게 가장 필요한 곳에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현재 많은 선수들이 화장실을 탈의실로 사용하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아, 경기장 내 남녀 전용 탈의실을 의무적으로 준비하도록 하여 선수와 학부모의 기본적인 권리를 존중하고 경기장 환경을 보다 전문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경기도 태권도협회에서는 지금 그 일선 체육관 사범 수급이 상당히 어려운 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범이 오 년간 그 체육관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어, 등록비 오십 퍼센트의 감면을 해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십 년 근무할 경우에 아, 등록비 전액을 감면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연금 점수도 아, 십 점을 추가로 부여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 일 회 사범 직무 교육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리고 산학협력 인턴십을 통해서 안정적인 사범 인력 공급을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졸업생들에게 공로상을 수여하는 것은 그들의 노고와 성취를 인정하고 태권도계에서의 헌신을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시상은 후배들에게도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또한 태권도인으로서 협회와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경기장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문제는 경기장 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도시락 쓰레기 분리수거함을 경기장 밖에 설치하여 체계적인 쓰레기 처리를 지원하겠습니다. 선수들과 관람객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환경 캠페인을 병행하여 더 깨끗하고 쾌적한 경기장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학사 일정과 선수들의 학업을 고려한 대회 일정을 적극적으로 조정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최적의 조건에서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학부모와 학교 관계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시골협회의 자립성과 활성화를 위해 대회 후원비를 기존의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증액할 계획입니다. 특히 연 일 회 협회장기 대회에 한해 후원비를 확대 제공하여 시골협회가 지역 태권도 발전에 더 적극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심판원은 태권도 대회의 공정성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일비 수준은 그들의 수고에 비해 부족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에 따라 심판 일비를 증액하고 대회 추가 시간에 따른 가산금을 지급하여 실질적인 임금을 보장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심판들의 사기를 높이고 대회의 질을 더욱 향상시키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은 태권도 관련 인프라가 부족해 많은 태권도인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지부를 개설함으로써 해당 지역 태권도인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지역 내 활동을 더욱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경기도 내 모든 지역이 균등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